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너는 자그마키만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길을 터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지나치지 마. 날 놓여줘.
아, 가사가 기억이 안 나.
이제 말해도 돼. 날 보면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난 저기 숲이 돼볼게. 나의 옷이 다 눈물에 젖는데도 아, 바다라고 했던가. 그럼 내 눈물 모두 버릴 수 있나. 길을 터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밀어내지 마. 날 내게 둬. 나는 내가 보여. 난 항상 나를 봐. 내가 늘 이래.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나의 눈물 모아 바다로만 흘려보내 나를 다 감추면 기억할게. 내가 못해 나와 있어. 그때 난 숲이려나.
되게 원곡이 목소리가 너무 좋은 곡이잖아요. 곡 내용도 그렇고 모두에게 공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래인데, 이제 나도 멀리서 보면 숲이 되는 약간 그런 내용을 담은 곡인데, 좀 이제 앤디어들한테 들려드릴 때 이 곡이 뭔가 마음에 와닿았으면 좋겠다 라는 그러니까 그런 와닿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포인트로 불렀어요. 그래서 녹음할 때도 진짜 이 한 줄 한 줄 되게 진짜 엄청 집중해서 한 줄 한 줄을 모두 다 완벽하게 만들겠다는 마인드로 녹음을 했는데, 그렇게 녹음을 하다 보니 이제 녹음 당일날 작가님께서도 연습 많이 했냐고 되게 좋다고도 칭찬해 주시고, 이걸 뭐라 그러죠? <clears throat> 내가 이 아이돌을 하면서 갖고 있는 사명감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사명감? 이 맞나요? 내가 이 직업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사명감? 그게 뭔가 좀 어쨌든 나는 춤을 추고 노래를 같이 병합해서 하는 아이돌이라는 사람이지만 어떻게 보면 가수라는 사람이잖아요. 가수라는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뭔가 이런 단체로서는 뭔가 앰퍼샌드원의 시윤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런 개인 커버로서는 온전히 그냥 나는 이런 노래를 하는 사람이고 이런 노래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뭔가 위로를 주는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노래 할 때도 그렇고 앞으로 만약에 커버를 한다고 하면 나는 내 목소리랑 내 노래로 사람들한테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으로 노래를 합니다.